퀸의 마인드 찌죠. 아주 이런 너무나 흔해 빠진 함정이다 이거죠. 고마워요, 크러쉬. <laughs>
안녕하세요. 골라야 본전 퀴즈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총 상금은 10만원이며 한 문제씩 틀릴 때마다 10,000원씩 차감됩니다. 즉, 골라야 본전입니다. 그럼 퀴즈를 시작하겠습니다. 다음 중 짝사랑을 뜻하는 것을 고르시오.
이제 가수 이름인데 둘 다 <laughs> D는 조금 더 세련된 느낌이고 크러쉬는 조금 더 짝사랑을 할 것 같은 부드러운 남자의 이미지. 저는 2번 크러쉬로 하겠습니다.
정답입니다.
와! <laughs> 고마워요, 크러쉬.
다음 중 나 그녀랑 썸 타고 있어 를 뜻한 것을 고르시오.
뭔가 telling은 일방적으로 내가 그 사람한테 말만 하는 것 같고 talking이 좀 서로 교류를 하는 느낌? 1번 하겠습니다.
정답입니다.
예!
다음 중 그 자식 잠수 탔어 를 뜻하는 것을 고르시오.
잠수니까 underwater 2번일 것 같지만 아주 이런 너무나 흔해 빠진 함정이다 이거죠. 그래서 그 녀석 나에게 유령처럼 사라졌다 이런 느낌에서 저는 1번 하겠습니다.
정답입니다. 다음 중 맛꿀마네 를 뜻한 것을 고르시오.
맛꿀마. 아, 이거 평소에 정말 많이 쓰는 단어죠. 일단 1번은 무슨 의미인지 전혀 모르겠고 2번은 부산이랑 비슷합니다. 부산 돼지국밥 맛꿀마네. 2번 하겠습니다.
땡, 오답입니다.
<laughs>
다음 중 그 자식 손절해버렸어 를 뜻한 것을 고르시오.
미국의 그런 물을 받아서 제가 생각을 해보면은 손절했다. 나 완전 났어. 이렇게 퀸의 마인드. 저는 1번 하겠습니다.
정답입니다. 다음 중 거 감다살이네 를 뜻한 것을 고르시오.
감다살이네. 뭔가 감은 내가 갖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내가 감을 얻었다. 약간 이런 느낌? 감을 갖고 있네. 저는 got it 하겠습니다. 1번.
정답입니다.
와우. 너무 잘 맞추는데요, 저.
다음 중 거 감다디잖아 를 뜻한 것을 고르시오.
감다살과 감다디. 뭔가 2번 back it이 너 완전 퇴보했다, 아니 완전 후퇴했다 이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좀 못하네? 옛날만큼 못하네? You back it. 2번 하겠습니다.
굉장히 그럴듯하네요. 오답입니다.
아, 아쉽다.
다음 중 환승연애를 뜻하는 것을 고르시오.
환승연애 단어만 들어도 완전 화가 나지 않습니까? 그냥 뭔가 느낌은 1번이 우리 사이가 이렇게 막 튕기고 있다가 이 자식이 새로운 바운드를 타가지고 이렇게 그런 관계, 이 느낌도 있고, 2번이 뭔가 대체 뭔 그냥 말도 안 되는 시츄에이션 <laughs> 그런 상황 같다 하는 느낌도 있어서 되게 되게 저 헷갈리는데, 점핑하던 마음이 다른 데서 점핑한다 이런 느낌을 가지고 저는 1번 하겠습니다.
정답입니다. 다음 중 초집중 모드를 뜻하는 것을 고르시오.
자, 초집중 모드. 제가 어디서 lock-in 효과라는 얘기 들었거든요. 그게 이 스펠링이 아닌가? 가둬놓는다 뭐 그런 효과였는데, 지금 나의 정신을 여기에다가 가둬놓는다. 지금 초집중하기 때문에 내 정신 여기 갇혀있다 하는 느낌으로 저 1번 하겠습니다.
정답입니다.
와.
다음 중 스포츠 경기 혹은 무대를 찢을게! 를 뜻하는 것을 고르시오.
스포츠 경기나 무대를 찢는다. 찢어. 무대를 이렇게 해버리냐 아니면 그냥 마냐. 손맛이 지금 벌써 다릅니다. 저는 그러면 Let me cook. 내가 무대를 완전 내 마음대로 요리를 해버리겠다. 찢어. 1번 하겠습니다.
정답입니다. 축하드립니다. 획득하실 상금은 8만 원입니다. 역시 골라야 본전입니다.
제가 오늘 좋은 표현도 많이 배웠으니까 제가 오늘 배운 표현으로 8만원짜리 세레머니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Let me cook. 찢어.